매일 아침 만들어도 부담없는 초간단 일식 계란찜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친절한 아빠 시간입니다.
오, 와우.
일식집에 가면 작은 그릇에 나오는 차완무시를 아이들 아침 식사용으로 단순화한 방법입니다. 찜기에 물을 올려놓고 계란물을 만듭니다. 가스오부시 육수를 내는 게 번거로우니 쯔유를 2스푼 넣고 여기에 설탕 반 스푼, 소금 약간 넣은 뒤 계란이 완전히 풀어지도록 열심히 저어줍니다.
괴롭히지 마.
물론 나중에 채로 걸러주긴 하지만 제대로 안 풀어주면 먹는 것보다 걸러지는 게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좀 힘들긴 하지만 아침 팔운동 한다고 생각하고 참아봅니다. 계란이 잘 풀어져서 다행히 체에 남는 게 많이 없습니다. 물은 꼭 다른 컵으로 받아 넣습니다. 계란물에 정수기 물을 바로 받으면 거품투성이가 됩니다. 경험담입니다. 계란물을 넣을 때 불을 잠깐 끄지 않으면 손이 너무 뜨겁습니다. 가장 약한 불로 15분을 찝니다. 옆에서 오믈렛 하나 만들 때쯤 되면 15분도 얼추 끝나는데 불을 끄고 5분 정도 잔열로 마저 익혀주면 아주 부드러운 계란찜이 됩니다. 계란찜을 주문한 셋째가 먹어봅니다.
오, 와우. 어때요?
따뜻해.
맛은 어때요?
엄마가 시킨 건지 엄지척이 약간 어색해 보이지만 나쁘지 않은가 봅니다.
뜨거워?
계란 저을 때 팔이 좀 아픈 것 말고는 그렇게 어려울 게 없는 일식 계란찜 차완무시였습니다.